잘하는 것보다 부상 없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말고 여기 대만에서 또 처음 보는 얼굴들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신인 내야수 이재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 투수 김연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 투수 김윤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 내야수 고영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연결. 예상형 봐봐. 지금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하나도 안 들어왔어.
예.
응. 여기서도 뒤로 물러가서.
예. 하이. 하이.
응.
영호는 왼발만. 그렇지. 어, 지금 그 높이로 계속 해봐. 하이.
영우가 또 튀겨서 주니까 어땠어? 어, 다시 쓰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자꾸 계속 생각을 해.
네. 쭉 유지하고 옆에서 내리고. 오케이. 딱 한 개만 더 해주세요. 유지하고 옆에서 내리고. 하이. 살짝 정면으로 봤습니다. 옆에도 안 보고. 하이. 잘한 것 같아. 하이. 아니, 맞아 하니까 좀 이상.
아, 왜 자신이 없어? 네가 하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어? 나 그냥 물어본 건데.
뭐 딱 해 지니까 뭐 날씨 좋구만.
와, 너무 습합니다 날씨가. 와,
춥기만 하구만.
유지하고 딱 옆에서 보고 푹 맞추고 던지면 완벽.
카메라 있다고. 너무 왜 그래 갑자기? 어? 저 형들하고 할 때는 조용히 있더만.
아, 아직 좀 어색해서.
어?
오늘 하시는 거는 중점적으로 어떤 훈련인 거예요?
공을 보는 시선이 새로운 신인 선수들 보면 정면으로 보고 있어서 약간 옆으로 측면으로 보면서 공 바운드를 좀 읽기 쉽게 하면서 포구 잡을 때 타이밍을 좀 더 여유 있게 가져가려고 지금 기본기 이제 훈련을 하고 있어요. 이재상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도 강하고 성격도 밝고 이래가지고 화이팅도 넘치고 해서 연습하는 이제 태도나 훈련을 받아들이는 것도 좀 적극적으로 오는 것 같고, 영호는 뭐 원체 뭐 기본기도 좋고 기본기나 뭐 이런 거는 다 안정적으로 잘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좀 들어가서 이제 시합 때 뭐 타구나 이런 걸 좀 적응하는 걸 좀 쉽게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지금 훈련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제 오늘 훈련해보니까 어때요?
어, 제가 어렸을 때 티비에서 보는 선배님들이 하니까 약간 좀 신기하기도 했고 설레고 좀 신기했습니다.
음, 신기했어요.
네.
어, 힘들죠.
네?
힘들죠.
네, 좀 힘들긴 한데 버스 타면 엄청 보람찬 하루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이런 얘기 좋다. 특히 야수 스케줄 진짜 빡빡하잖아요.
네. 네. 버스 훈련 다 끝나고 버스 타면 영우 형 말대로 진짜 와, 오늘 하루도 알찼다, 끝났다.
음, 알겠다. 끝나고 들어가서도 뭐 방에서 섀도우 한다든지 뭐 그런 거 해요?
호텔 십 층에 헬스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보강한다든지 숙소 들어가면 어, 형들이랑 선배님들이 밥 사주시고 그렇게 해서 잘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선배님들이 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아까 배팅 칠 때 혜성이 형이 너무 앞에서 맞으니까 타구 드라이브 걸리고 하니까 좀 더 잡아두고 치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칠 때보다는 계속 뒤로 가면 갈수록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제 그 최주환 선배님께서 밥 사주셨는데 처음 같이 해서 그런가 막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다고 좀 편하게, 편하게 하라고 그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음, 말씀해 주시고.
큰 목표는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게 가장 큰 목표고, 이제 일군 선배님들 계속 따라다니면서 개막 엔트리에 드는 게 제 가장 첫 목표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 군 캠프 합류한 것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일 군에 있으면서 안 내려가려고 계속 그렇게 간절하게 하다 보면은 좋은 성적은 알아서 따라올 거라고 믿습니다.
아, 그거 들고 가야 돼요?
네. 아, 뒷정리는 항상 막내들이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도 웃으면서 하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제가 원래 잘 웃는데 어, 첫날에는 살짝 긴장도 좀 해가지고.
어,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군에서 하고 올라와가지고 오늘이 아마 한 세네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일 군 와선 처음 하는 거. 뒤에 분석 장비도 있고 긴장됩니다.
음, 긴장돼요?
네.
음. 방금 피칭 끝나고 왔는데 오늘 피칭 좀 어땠어요? 저번 피칭에 비하면?
아 근데 저번에보다는 그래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아무래도 뒤에 감독님도 계시고 코치님도 계셔가지고 힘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투수 코치님께서는 그냥 괜찮다고 볼 좋다고 이제 천천히 가면서 얘기해보자고 하셨어요. 일단 캠프 합류하라고 딱 소리, 소식 들었을 때 생각했던 게 이제 최대한 오래 붙어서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 많이 했고, 올 시즌은 가장 큰 건 일단 안 아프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스카플라? 예.
이제 좀 겨울 기간 동안 몸 만들고 공 던지는 거 좀 적게 해가지고 여기 와서는 따뜻하니까 공도 좀 많이 던지고 밸런스도 좀 맞추면서 제구도 좀 잡고 그런 쪽으로 목표를 잡고 왔습니다.
음. 음. 음.
일단 피칭할 때 밸런스는 제 생각하는 것처럼 잘 맞고 어 아직 근데 변화구를 좀 더 변화구 감각을 좀 더 끌어올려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좀 형, 형들이랑 생활하는 건 좀 어때요?
엄청 잘 챙겨주셔가지고 적응하기도 편하고 형들이 먼저 배려도 해주고 제가 가장 막내니까 일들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 형들도 말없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좀 더 편하게 운동하고 그럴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딱히 지금 신인이기도 하고 막 선배들도 많고 그런데 자신감 죽어 있을까 봐 걱정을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저 할 거 하면은 잘할 것 같다고 해주셔서 자신감이 생기는 중이에요. 일단 아무래도 투수니까 견갑골 운동하고 팔꿈치, 손목 운동 이런 거 위주로 하고 또 제가 골반 쪽도 지금 이제 겨울 동안 보강을 하려고 해가지고 유연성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늘리고 있고 그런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좀 중간중간 결정을 여쭤볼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어떤 선수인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어, 뭐 선발 요원으로 충분한 재능이나 재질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성장 과정을 같이 이제 지켜볼 예정입니다. 김연주 선수는 일단은 어떻게 저렇게 준비가 잘 돼 있는 신인이 있을까 할 정도로 기술보다는 일단은 뭐 피지컬이나 뭐 전체적인 근력이 올라와 줬어, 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원주에서 볼 때보다 뭐 두 선수 모두 몸이 더 좋아져서 그 부분을 잘 준비해 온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구속도 봐야 되고 밸런스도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준비 잘 해와서 일단은 경기하면서 좀 더 뭘 해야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웨이트 하러 가죠?
네.
하루가 좀 알차게 끝나는 것 같아요. 대만 체육관.
아, 엄청 빡세요.
엄청 빡세요?
<laughs> 고등학교 때보다 힘든 것 같아요.
스케줄이 많으니까
네. 그래도 좀 체계적으로 하니까 도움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힘들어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네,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고생하세요.